스마트폰을 너무 많이 사용하거나 손목이 이렇게 꺾인 채로 손목을 많이 사용하면은 터널 증후군이 생기거든요. 초기에 이 통증을 안 잡으면 만성 질환으로 넘어가요. 통증이 호전이 안 되면 수술로 넘어가야 돼요. 그 시기를 놓치면 수술적 치료를 해도 손목의 기능이나 백 퍼센트 예전으로 돌아오지 못할 수 있죠. 팔을 지나가는 신경들이 목에서부터 이렇게 나오기 시작한다 그랬잖아요. 정중신경이라는 신경인데요. 걔를 스트레칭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손목 관련된 질환이 진짜 많은데 대표적으로 두 가지 제일 많은 것 같거든요. 손목 터널 증후군, 두 번째는 드퀘르뱅 건초염입니다. 손목 터널 증후군은 손목 터널이 이렇게 있고 거기로 신경 다발들이 이렇게 쭉 지나가거든요. 인대가 이렇게 터널처럼 덮고 있어요. 어떤 원인에 의해서 여기 관이 좁아지면요, 신경이 눌리게 돼요. 드퀘르뱅 건초염은 쉽게 얘기하면 이 근육을 이렇게 싸고 있는 막이 있거든요. 건초라고 하는데 엄지, 요쪽에 생기는 병이에요. 엄지를 너무 많이 젖히고 엄지를 너무 많이 벌리고 과사용으로 인해서 건초에 염증이 생기는 거를 말합니다. 터널 증후군 같은 경우에는 손목 악력을 되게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 손목이 이렇게 꺾인 채로 손목을 많이 사용하면은 터널 증후군이 생기거든요. 대표적으로 일 많이 하시는 분들, 손의 힘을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인데 특히 주부, 아이 낳으신 분들이 많이 걸리는 병이라고 봅니다. 드퀘르뱅 건초염은 얘랑 되게 연관이 깊다 그랬잖아요. 스마트폰을 너무 많이 사용하거나 그런 분들께 자주 발생하는 질환이에요. 손목 통증이 발생했다는 거는 두 가지겠죠? 첫 번째는 나쁜 자세로 되게 손목을 많이 썼다는 거고, 두 번째는 많이 썼다는 거예요. 초기에 이 통증을 안 잡으면 만성 질환으로 넘어가요. 그럼 만성 질환으로 넘어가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물리치료, 약물치료, 주사치료 이런 거 있잖아요. 말을 안 들어요. 그런 치료를 받아도 통증이 호전이 안 돼. 통증이 호전이 안 되면 수술로 넘어가야 돼요. 터널이 좁아지고 그 막에 염증이 생긴다 그랬잖아요. 그럼 걔네들을 넓혀주기 위해서 뭐 자르고 한단 말이에요. 그 시기를 놓치면 수술적 치료를 해도 손목의 기능이나 백 퍼센트 예전으로 돌아오지 못할 수 있죠. 손목 밑에 받침대를 놓기도 하고 보호대를 하기도 해요. 드퀘르뱅 건초염이 있으신 분들은 혹시 그런 아대 보셨어요? 엄지랑 같이 이렇게 있는 그런 아대를 사용해요. 거기를 딱 잡아줘서 좀 덜 움직이게 해주는 거예요. 염증이 발생하면 일단 안 써야 되거든요. 아대가 그런 목적이에요. 냉찜질은 막 통증이 시작됐을 때 붓기를 가라앉히거나 그런 목적이고, 온찜질은 약간 근육을 이완하고 그런 목적으로 사용이 되지만 결론적으로는 근본적인 치료는 아니라는 거예요. 아대를 써서 그 통증이 좋아져요. 그렇다 한들 그 손목의 힘을 계속 사용하다 보면 그 통증은 다시 재발해요. 저희 회원님들 같은 경우에는 목 어깨에 통증이 있거나 자세적, 체형적인 문제가 있으신 분들이 보면 손목에도 통증을 많이 호소하세요.
이렇게 팔을 지나가는 신경들이 목에서부터 이렇게 나오기 시작한다 그랬잖아요. 정중신경이라는 신경인데요. 걔를 스트레칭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팔을 옆으로 나란히 이렇게 해요. 손바닥 이렇게 정면이에요. 골반 눕히고 있으면 안 돼요. 골반 이렇게 세워주세요. 이렇게 뒤로 굴러가 있는 애를 약간 수직으로 세워서 내 엉덩이 뼈 위에 앉을게요. 이렇게 앉는 건 엉덩이 뼈보다 뒤에 앉는 거고요. 허리를 세워서 이렇게 앉는 건 엉덩이 뼈보다 앞에 앉는 거예요. 그러니까 딱 엉덩이 뼈 위에 앉았어요. 복부의 힘, 배꼽을 등 쪽으로 쏙 당겨주세요. 골반 이렇게 말지 말고 복부 납작하게 만들어줬어요. 손바닥은 정면 보여줘요. 자, 근데 이때 어깨가 이렇게 올라갈 수 있단 말이에요. 여기 겨드랑이 아래에서 약간 끌어내리는 힘으로, 그렇죠. 어깨 끌어내려주고요. 내 다섯 손가락이 다 저 옆쪽으로 뻗어지는 에너지를 주세요. 자, 그 다음에 숨 마시고 내쉬면서 자, 손을 이렇게 손목을 꺾어요. 맞아요. 꺾을 때 어깨 한 번 더 끌어내려주고. 맞아요. 여기가 쭉 길어진다는 느낌이 나야 되는데 손을 꺾을 때 이렇게 손가락을 꺾는 게 아니고 정확하게 여기 있죠? 여기를 정확하게 이렇게 꺾을 거예요.
꺾으니까 팔 저린데요?
네, 팔 저려요. 그래서 여기로 지나가는 신경들이 스트레치가 되는 거예요. 살짝 한번 풀었다가 다시 좋아요. 둘. 그렇죠. 손목을 꺾을 때 여기가 길어지는 느낌. 그렇죠. 오케이. 한 번만 더 할게요. 셋. 좋아요. 그대로 릴리즈. 요렇게 한 다섯 번씩 한 세 번 정도 해주면 좋아요. 팔에 있는 신경이 크게 세 가지가 있거든요. 손목을 지나가는 신경, 아까 정중신경 스트레칭을 했어요. 나머지 두 가지 신경도 스트레칭할 수 있는 동작 한번 해볼게요. 엄지손가락을 숨겨서 주먹을 요렇게 쥐어요. 자, 그 다음에 손을 차렷하고 네, 한 번 더 어깨 이렇게 끌어내릴게요. 손등이 나를 바라보게 요렇게 뒤집어요. 맞아요. 이 새끼 손 날을 이렇게 위로 당겨볼까요? 맞아요. 근데 이때 이 손목을 이렇게 꺾는 게 아니고요. 이 부분이 짧아지게 여기를 일로 꺾어요. 이해돼요? 맞아요. 다시 여기서 이렇게 꺾어야 돼요. 손목을 접는 게 아니고 이렇게요. 그러면 약간 엄지손가락 쪽이 좀 저리죠? 이때도 여기 계속 끌어내려줘야 돼요. 다시 한번 둘, 요렇게요. 그렇죠. 하나만 더 할게요. 마지막 셋. 맞아요. 이때 엄지손가락이 쭉 저리면서 네, 신경이 스트레칭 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팔을 옆으로 나란히 하고 손바닥 이제 천장 보여줄 거예요. 요렇게 엄지랑 검지로 동그라미 모양 만들게요. 그리고 팔 접어요. 그 다음에 이 손바닥을 천장 보여주세요.
맞아요. 그 다음에 여기를 더 이렇게 내 얼굴 쪽으로 손가락을 당겨와요. 그럼 새끼손가락이 저, 저려요. 다시 살짝 풀었다가 둘, 후. 그렇죠. 약간 배트맨 하는 것처럼. 맞아요? 마지막 하나만 더 할게요. 셋. 맞아요. 그대로 손목 풀고 팔 옆으로 쭉 뻗어서 네, 릴리즈.